여러분, 배당 투자하면 무조건 미국 이티에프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오로지 슈드에만 투자하고 계신가요? 미국 배당 ETF 수익률이 고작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인데 한국에는 오 퍼센트 이상 배당 수익률을 주는 이티에프들이 있다는 거 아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국내 배당 ETF top 다섯 개를 완전 분석할 거예요. 특히 PLUS 고배당주 이티에프는 오 년 수익률이 백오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반면 가장 인기 있는 슈드는 지난 오 년 수익률이 칠십팔 퍼센트였어요. 이제는 슈드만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커버드콜을 제외한 순수 배당 이티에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배당 포트폴리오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먼저 미국 대 한국 배당 수익률 비교를 해볼게요. 미국 인기 배당 이티에프들의 배당 수익률은 삼 퍼센트 정도에 머물러 있어요. 물론 커버드콜 이티에프들이 나오면서 조금 높아지긴 했지만 그만큼 위험도 커졌죠. 자, 반면에 그 한국은 어떨까요? 자, 정부의 주주환원 정책 강화로 국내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배당을 늘리고 있어요. 자, 성장성은 다소 아쉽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가진 저평가 기업들이 많아서 배당 투자에는 오히려 매력적인 환경이 되었어요. 커버드콜을 제외한 순수지수를 추종하며 한국에 투자하는 배당 이티에프는 스무 개가량 상장되어 있어요. 이 중 운용 규모 및 평균 거래대금 등을 고려해서 가장 대표적인 다섯 개의 배당 이티에프를 선발해봤어요. 이보다 작은 규모의 배당 이티에프들도 있지만 실제 운용에 큰 차이가 없어서 거래가 보다 원활한 대표 이티에프를 위주로 공부해보고 투자 후보를 가져가도 충분할 것 같아요. 수수료율도 높지 않고 무엇보다 배당 수익률이 미국의 일반 배당주 이티에프보다 훨씬 높아요. 그럼 하나하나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러스 고배당주입니다. 운용 규모가 칠천억으로 가장 큰 규모예요. 에프엔가이드 고배당주 지수를 추종하는데 배당 수익률이 높은 상위 서른 개 종목을 선별하여 투자해요. 금융업이 오십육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해요. 우리 금융지주, 삼성증권 같은 안정적인 대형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육 점 이 퍼센트인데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네, 오 년 수익률도 백오십사 퍼센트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배당은 최근 에프엔가이드의 개별 종목 배당 수익률 기준으로 산출해봤어요. 매력적이죠? 두 번째는 KODEX 배당 가치예요. 배당 관련 지표가 우수한 상위 백오십 개의 종목을 선별하여 투자하고 분기에 한번 배당을 줘요. 삼성전자가 십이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대형주 중심이라 안정성이 높은데 배당 수익률은 플러스 고배당주보다는 낮지만 여전히 미국 배당주보다 높은 사 점 팔 퍼센트예요. 세 번째로는 라이스 고배당이에요. 정말 흥미로운 이티에프예요. 현금 배당 수익률 상위 팔십 개 종목을 선별하여 배당 총액 가중 방식으로 산정해서 투자해요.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이고 금융업이 사십이 퍼센트, 경기소비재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근데 삼성전자 비중이 이십 퍼센트로 높아서 배당주라기보다는 대형주 성격이 강해요. 실제로 일 년 수익률을 보면 다른 배당 이티에프들과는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번째로 라이즈 대형 고배당이에요. 이 이티에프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현금 배당을 많이 하는 열 개 종목에만 집중 투자하는 전략을 사용하거든요. 네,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육 퍼센트, 삼성전자가 이십사 퍼센트로 절반을 차지해요. 열 개의 종목에만 집중 투자하니까 변동성이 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KODEX 고배당인데요. 코스피 종목 중에서 배당 수익률이 상위 삼십 퍼센트에 포함되고 변동성이 낮은 오십여 개 종목에 투자해요. 월배당을 하고 있고 배당 수익률이 오 점 구 퍼센트이고 전통산업 비중이 높아서 포트폴리오 다양화에 좋아요. 자, 이제 핵심인 수익률을 비교해 볼게요. 장기 성과를 오 년 기준으로 보면 PLUS 고배당주가 백오십사 퍼센트로 일 위예요. KODEX 고배당이 백십이 퍼센트로 이 위, 라이즈 고배당이 백구 퍼센트로 삼 위네요. 전부 다 슈드의 오 년 수익률 칠십팔 퍼센트보다 훨씬 높아요. 배당 수익률 순위로는 PLUS 고배당주가 육 점 이 퍼센트로 일 위, KODEX 고배당이 오 점 구 퍼센트로 이 위, 라이즈 고배당이 오 퍼센트로 삼 위예요. 여기서 저 중요한 포인트는 라이즈 대형 고배당은 배당주 이티에프라기보다는 대형주 성장 이티에프에 가깝다는 거예요. 오늘은 국내 배당 이티에프에 대해 살펴보고 각 기업들의 배당 수익률을 기반으로 이티에프의 배당 수익률을 구해봤는데요. 예전과 달리 국내 기업들도 배당 정책을 일관성 있게 하기 때문에 배당금이 현재보다 적어도 조금씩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여기 제시된 배당 수익률의 범위와 실제 범위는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예, 핵심 포인트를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다음과 같아요. 자, 첫 번째, 네, 미국만 보지 말고 한국도 보자는 거예요. 네, 국내 배당 정책 변화로 배당 수익률이 매우 매력적이거든요. 두 번째, 내용을 꼼꼼히 보고 선택해야 해요. 같은 배당 이티에프라고 해도 편입 기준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세 번째, 탑투는 플러스 고배당주와 KODEX 고배당이에요. 이 두 개가 안정성과 수익률 모두 만족시켜주는 것 같아요. 실제 이름만 보고 배당 이티에프를 고르는 것보다 실제 내용을 좀 더 살펴보고 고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느낍니다. 이번 정리를 통해 국내 배당주 이티에프에 대해 좀 더 명확해진 것 같네요.